이천이십육 KGM 액티언은 강인한 SUV 라인업을 새롭게 정의하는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오프로드 감성과 도시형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이번 모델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완성도 높은 에스유브이입니다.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육 액티언의 외관은 한층 더 역동적으로 변화하였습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패밀리룩 그릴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강렬한 인상을 주며 측면 라인은 근육질의 휠 아치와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으로 견고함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세련된 테일램프와 듀얼 머플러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실내 공간. 실내는 넉넉한 공간 활용과 고급 마감재로 에스유브이의 실용성과 프리미엄 감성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panoramic 스크린 구조를 채택하여 미래지향적이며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보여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패밀리카로서의 역할도 충분합니다. 성능. 이천이십육 액티언은 최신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하여 연비와 출력의 균형을 이룹니다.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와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도심 주행과 장거리 모두에서 탁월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도 적용되어 다양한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최신 안전 기술이 기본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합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와 주차 보조 시스템 등 편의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시장 포지션. 이천이십육 KGM 액티언은 중형 SUV 시장에서 실용성과 오프로드 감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고객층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SUV 시장에서 디자인, 성능, 안전성을 고루 갖춘 액티언은 현대, 기아, 르노, 삼성의 주력 에스유브이들과 정면 승부를 펼칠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결론. 이천이십육 KGM 액티언은 새롭게 태어난 정통 에스유브이로서 강인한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효율적인 성능 그리고 첨단 안전 시스템을 두루 갖춘 모델입니다. SUV의 진수를 경험하고 싶은 소비자들에게 확실한 선택지를 제시하는 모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